오늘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될 테니까 나도 말하면서 생각을 정리하게 될 확률이 높을 것 같거든요.
또 모든 분이 다 각자 일 분 발언을 하는 거예요. 발언은
다른 일을 해보고 싶다 했었을 때 어떻게 하면 다른 일을 할 수 있을까?
그 아래 애들은 많은 아이들이 꿈을 접어버리거든요.
가치와 사실을 근거로 해서 살아야 되고.
근데 안 써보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. 그러면 야, 창문들을 여냐, 창문을 여냐, 뭐 하니까 이 외주를 줬던 내가 혹 안 돼가지고 외부에서 전화가 들어오면 끊겨요. 그러면 곧장 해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이제 창업 몇 번, 이대 교수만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트벤처스라는 회사를 창업했고 지금 현재 학생운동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학점 나.
그게 드라마가 티비 프로그램이 나왔다고 얘기하진 않거든요. 모바일 웹이에요. 종류라고 얘기하면 드라마, 드라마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서
왜 명의를 찾아가겠어? 그 날리지가 많거든. 수가 없었거든. 근데 지금은 찍
둘, 셋. 그 종이 맺고 있는 사회관계의 크기가 엄청나게 확실한 <laughs> 거의 직선을 따라 따른 관계가 있다는 걸 알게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친구가 몇 명인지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, 이제? 다섯 단계는 그 백 곱하기 백으로 늘어나려면
다 잘못 살고 다 이러다가 죽겠다. 이게 무슨 반복되는 계란으로 바위치기인 거죠. 반복되다 죽어버리겠다.
그리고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이상으로 의학이 발달돼 있어요. 그냥 막 냈어요. 펑펑. 재능 기부라는 말도 유행을 시키고.
타이포도 이미지로 쓰여서 어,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이 안에는 지금 아빠가 하고 있는 모든 잔소리가 담겨져 있습니다. 발 닦고 자라고 했는데 반대로 하는 거지. 설탕을 먹고 자기로 한 거지. 분홍색이라고는 없는데 누구 목소리가 들릴까? 어, 여학교 때 친구들도 모두 만났거든요. 근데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. 아빠가 얘랑 둘이 살면서 요즘 계절에 너무 맞죠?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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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다.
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거에 전혀 어려움이 없어요. 뭐든지 물어보셔도 되고요. 어,
그 저 무시무시한 그
하루 좀 놀려도 돼. 야, 이
먹으면 술 시작했죠.
근데 너무 고민한다.
본인 게 아니라서.
역시 안 통나.
아니 열 시 사가지고
하셔서 버티
백십에
따라서 해도 되고, 어, 그러니까 어쨌든
닮았어.
아, 좋습니다.